안녕하십니까? 리눅스 업스킬 도전 프로젝트 진행하고 있는 박재호입니다. 예, 오늘은 일반적인 애플리케이션이 아니고 시스템 애플리케이션을 하나 설치해 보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사용하고 계시는 웹서버 아파치 버전을 직접 우분투에 설치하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우선 몇 가지 명령 한번 복습을 한번 해볼까요? 제일 첫날 제가 내린 명령 기억하시나요? Apt 명령, 즉 우분투의 패키지 명령이죠. 여기서 업데이트하는 거, 그리고 sudo 붙여서 시스템 권한 얻는 거, 여기에서 한번 복습을 한번 하시죠. 우선 sudo apt update 명령 내리면 현재 repository 목록을 다시 up-to-date하게 만듭니다. 최신 버전으로 버전업을 하는 거죠. 그런 다음 필요하면 업그레이드, 예, 화살표 키 눌러서 업그레이드 하고, 귀찮으면 그냥 마이너스 y 하면 전부 yes를 입력을 하겠죠. 뭐 일단 없지만 한번 연습 삼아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업그레이드 된 거 없고 새로 install 된 거 없고 삭제나 업그레이드 된 것들 없, 없으며 그리고 하나도 업그레이드 안 됐다라는 게 나오죠. 예, 여기까지 이제 보셨을 거예요. 이제 몸을 풀었으니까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아파치 투입니다. 그러니까 패키지 이름은 최소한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물론 검색을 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일단 아파치 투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다고 가정을 합시다. 그러면 sudo apt install apache two 이렇게 입력하면 아파치 투가 설치가 될 겁니다. 해볼까요? 예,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필요한 것들 쭉 다 설치한다고 나옵니다. 그럼 yes. 예, 설치가 됐습니다. 끝났습니다. <laughs> 근데 여기까지 하면 이제 <laughs> 너무 이제 좀 황당하실 거니까 지금부터는 실제 아파치 daemon을 띄우고 내리고 상태 확인하는 거를 보시겠습니다. 우선 systemctl이 있습니다. 씨티엘, 시스템 컨트롤하는 녀석이고요. 요걸 이용해서 daemon들, 서비스 프로세스들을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톱하면 멈출 겁니다. 서비스가. 그 다음 스타트하면 다시 뜰 겁니다. 상태를 확인하려면 status 하면 이렇게 현재 지금 프로세스 떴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active죠. 한번 다시 한번 잠깐 종료시켜 볼까요? 그리고 지금 제가 아래 위 화살표 잘 쓰고 있죠? 여러분도 아래 위 화살표 쓰십시오. 하면 이렇게 inactive라고 나오죠. 아까하고 다르죠. 다시 띄우겠습니다. 스타트.
그리고 status를 보면 이렇게 active가 나옵니다. Running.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daemon 상태 확인하실 때 이 명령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단계 일 끝냈습니다. 일단 지금 아파치 서버 띄웠습니다. 다음은 이제 환경 설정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살펴보시죠. 우선 etc 밑에 아파치 투로 가보시죠. 여기 ls 에이엘 하면 여러 가지 파일들이 나올 겁니다. 바로 이 파일 아파치 투 닷 컨프 보이시나요? 여기 바로 오늘의 메인 프로그램, 아, main configuration 파일입니다. 설정 파일입니다. 브이아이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들어가서 이제 쫙 보시면 여러 가지 사항들 쭉 여기 이렇게 예, 필요한 것들 돼 있고요. 주석 처리된 거 보시죠. 파란 거는 다 주석 처리되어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include option을 한번 찾아볼까요? 슬래시 여기서 escape 두 번 슬래시 include optional. 그러면 아, 요게 optional로 여러 개가 지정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죠. 그 중에서 요거 conf enabled 점 configuration 파일 보이시죠? 그리고 site enabled configuration 파일이 있습니다. 요거는 뭐냐면 메인, 즉 아파치 투 닷 컨프를 먼저 열고요. 그거를 읽어가지고 요, 이 아래에 있는 다른 configuration 파일도 차례대로 읽게 되어 있습니다. 즉 될 수 있으면 메인은 손대지 말고 여러분들 사이트에 맞거나 아니면 configuration 중에서 조금 연관된 것들은 따로 모아 놓아라 라는 겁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conf enabled에 네, 나왔습니다. 어떻게 나오나요? 다시 한번 더. <laughs> 제가 너무 빠르죠? Escape 두 번 누르시고 콜론 그리고 Q 느낌표 한번 나옵니다. 자, conf enabled 그리고 ls 하면 여러 가지, 예를 들어 이거는 character set 관련한 현재 설정은 되어 있지 않네요. 그리고 요거는 localized error page들 관련한 내용이고요. 지금 현재 대부분 다 주석이 처리돼, 주석 처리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요거는 보안 관련 내용입니다. 보안 관련은 몇 가지 간단한 설정이 되어 있죠. 그리고 cd 점점에서 하나 아래로 내려온 다음에 이번에는 site enabled로 한번 가보시죠. 아까 두 개 include 됐습니다. 영영영입니다. Default conf 해서 요 document root 보이시나요? 요 document root가 뭐냐면 팔십 번 포트, 즉 기본 팔십 번 포트에서 document root에 있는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을 읽어서 여러분들한테 실제 웹브라우저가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디폴트 요거 이제 유심히 한번 보시고요. 저게 또 하나 더 메인에 선언되어 있는지 한번 볼까요? Document root 여기 보이시죠? Document root 요거 외워두십시오. 자, 제가 하나 내려와서 혹시 메인에도 설정되어 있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
예, 없죠. document root 없습니다. 이렇게 아까 마우스로 제가 카피해 놨는데 혹시나 철자 잘못될까 봐요. 보이지 않습니다. 즉, 요거는 아까 sites enabled 아래에서 요거를 수정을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이게 바뀌면 수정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를 들어 webmaster localhost가 여러분들 예를 들어 뭐 지메일 닷컴 뭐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또 되거든요. 조금 전 제가 어떻게 바꾼지 아십니까? 씨더블유 change word 씨더블유 하고 이렇게 입력하고 escape 누른 거거든요. <laughs> 뭐 일단 요거는 나중에 vim 쓰면서 하나 둘씩 더 알아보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흥미로운 파일이 요겁니다. error 점 로그하고 access 점 로그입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요거는 뭐냐면 오류가 발생하면 여기 적힙니다. 그리고 요거는 다른 사이트에서 접근, 다른 사람이 접근하면 요게 차곡차곡 누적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var 밑에 더블유더블유더블유 밑에 에이치티엠엘 밑에 들어가 보시죠. 여기 보면 파일 하나 있습니다. 조금 복잡하긴 하죠? 오늘은 에이치티엠엘 배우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런 파일이 있다 라고 이제 보시고요. 그 다음 아까 로그 파일 궁금하죠? var 밑에 로그 밑에 아파치 투 그리고 ls 해보죠. 보시면 access error 이렇게 나옵니다. 에러가 떴네요. 어떤 에러가 떴는지 잠깐만 같이 한번 볼까요? 여기 보면 예, configure 됐고 그 다음 아까 제가 셧다운 시켰죠. 그래서 이제 셧다운 됐다는 거, 그리고 새로 시작됐다는 거, 셧다운 됐다는 거, 예, 이런 명령들 나옵니다. 제가 아까 서비스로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한 거 여기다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아무도 방문 안 했잖아요. 우리가 직접 한번 방문해 보시죠. 단계 삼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런데 준비를 한 가지 하셔야 됩니다. 일단 아까 몇 번 포트를 열었는지 혹시 기억하십니까? 팔십 번 포트입니다. 예를 들어 etc 밑에 services, 이거는 지난 우리 육 회차에서 본 거죠. vim 하면서 너무 많네요. 팔십 번을 찾, 찾을게요. 예, 나왔습니다. 그럼 에이치티티피는 팔십 번 티씨피를 쓰고 World Wide Web 에이치티티피 프로토콜을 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 팔십 번은 well-known port구나. 그리고 팔십 번을 지금 듣고 있구나. 제일 쉬운 거는 뭡니까? curl localhost 딱 하면 현재 있는 팔십 번 포트를 열 겁니다. 물론 이렇게 붙여주셔도 되는데요. 그냥 이렇게만 하면 자동으로 팔십 번을 할 겁니다. 딱 치면 아까 우리 봤던 에이치티엠엘 파일이 나오죠. 그리고 다시 access log 한번 보시죠. 어? 뭔가 접근했습니다. 보이시죠? 한번 열어볼까요?
예, 접근했습니다. 일이칠 점 영 점 영 점 일은 localhost입니다. Localhost에서 get 명령으로 root 가져와, index 점 에이치티엠엘 가져와, 그리고 HTTP 프로토콜은 일 점 일 썼다. 그리고 씨유알엘이 버전 칠 점 오팔 점 영이 나한테 접근했다고 나옵니다. 그런 말이죠. 웹브라우저로 접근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누구의 웹브라우저요? 우리 local, 즉 여러분들이 지금 실습하고 있는 계신 컴퓨터의 웹브라우저로 접근 한번 해보겠습니다. Q 나오고요. 자, 현재 실행 중인 instance 들어갑니다. 요거 이씨투 에이더블유에스 콘솔에 로그인했다고 가정합니다. 여러분들 로그인 하실 줄 아시겠죠? 예, 로그인한 상태에서 여기 instance 아이디를 꼭 누르면 예, 뭐가 나옵니까? 여기 public 아이피 주소가 나오죠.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복사를 했습니다. 요겁니다. 예, 카피를 했고요. 그런 다음 제가 플러스를 한 다음에요. 요걸 한번 방문해 보겠습니다. 앞에 HTTP 붙여도 되고요. 안 붙여도 되고요. 상관없습니다. 예. 자동으로 붙여주니까요. 그리고 나서 딱 누르면 아, 이게 아니고요. 이게 나오지? 한 번 더. 예, 여기서 제가 누르겠습니다. 제가 아까 잘못했습니다. 예, 위키피디아를 검색하는 걸로 돼버렸습니다. 뭔가 좀 이상하지 않으십니까? 아까 분명히 씨유알엘 curl 이용해가지고는 잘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local에서 하면 지금 한참 동안 접속이 안 되죠. 어떤 이유일까요? 오늘 여기까지만 딱 하고 <laughs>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되도록 만들어야 되잖아요. 타임아웃이 걸릴 겁니다. 조금 더 있으면. 자, 문제는 뭐냐면 바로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우리가 처음에 제일 첫날 모든 포트를 다 개방하지 않고요. 에스에스에이치 포트, 즉 이십이 번 포트만 개방한 거 혹시 기억나십니까? 이제 드디어 팔십 포트 개방할 때가 온 겁니다. 그래서 오늘 그 방법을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응답이 너무 늦습니다 해서 타임아웃 걸리는 거 확인하셨고요. 아까 여기서 요 왼쪽에서 보안 그룹 보이시죠? 요걸 누릅니다. 그러면 우리가 설정한 보안 그룹을 지금 load를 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 제가 보안 그룹 이름을 디폴트 안 쓰고 development group 쓴 거 기억나시죠? 요걸 누릅니다. 그러면 이십이 번만 열려 있습니다. 자, 이제 inbound 규칙 편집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를 한번 딱 클릭하시고요. 규칙 추가를 누릅니다. 그리고 요걸 딱 눌러보면 에이치티티피가 있지 않을까요? 예, 있습니다. 그리고 위치 무관.
이런 식으로 딱 찍습니다. 뭐 요거는 주석 예쁘게 잘 달아주시면 좋겠죠. 그리고 아래쪽에 규칙 저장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래쪽에 규칙 저장이 있고요. 그러면 누르면 여기 아마 약간 화면이 가릴 건데요. 제 얼굴 나오는 화면 때문에요. 아래쪽에 규칙 저장이라는 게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 아, 에이치티티피 팔십 번 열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아까 문제가 일어났던 페이지 로드 와가지고 다시 시도를 한번 더 눌러보시죠. 이렇게 <laughs> 디폴트 페이지가 뜹니다. 예, 어떻습니까? 오늘 배운 거 요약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아파치 설치할 때 apt 명령 이용해서 패키지로 설치했다. 그리고 패키지 이름이 아파치 투라는 거 우리 알고 있다. 우리 애플리케이션 할 때 그때 이름 검색하는 방법 이런 것들 알려드렸으니까 Midnight Command 관련해 가지고 애플리케이션 설치법에 조금 더 보시면 되고요. 오늘은 일단 알고 있다고 제가 가정했습니다. 다음으로 daemon 올렸다 내렸다, systemctl 이용해서 stop, start, status 이 세 가지 명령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파치 투 configuration 파일 확인해 가지고 웹 페이지 위치 확인, configuration 자체에 또 다른 거 있는지 확인, 그 다음 document root 어딘지 확인, 그리고 access log나 아니면 에러 로그들 위치 어딘지 확인, 그리고 나서 접근, 씨유알엘로 localhost로 접근, 그 다음 내 노트북이나 내 컴퓨터에서 직접 웹 브라우저를 이용해서 뭐가 됐든 괜찮아요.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크롬 쓰시면 크롬 해도 괜찮고요. 파이어폭스 쓰시면 파이어폭스도 괜찮습니다. 그걸로 접속해가지고 접속 안 되는 거 확인. 왜 안 되는지 생각해보니까 팔십 번 포트를 안 열었다. 아, 그러면 AWS 콘솔 로그인 해가지고 다시 여기 보안 그룹 가셔가지고 실제 inbound 규칙에서 추가하는 거를 보셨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액세스 로그 한 번 더 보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여기 보이시죠? Gecko, 모질라 접속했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어떠셨습니까? 이제 웹브라우저 관련해서 여러분들 설치 쉽게 하실 수 있으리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엔진엑스 관련해서는 제가 다음에 혹시 기회가 되면 다시 여러분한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